지금 전라남도 지역은 햇홍고추, 햇건고추 수매가 시작되었습니다. 저희 하나영농조합법인에서는 고흥 관내 지역 햇고추를 전부 다 매입을 하는데요. 이천이십이 년 처음 수확한 첫물 햇건고추입니다. 저희 김영규 부장님께서 내용물을 확인해 주셨습니다.
이천이십이 년산 첫 건고추입니다.
첫 건고추, 와. 어, 부장님, 빛깔이 너무 좋다. 진짜 깨끗해.
좋아요.
어, 그 해보세요. <laughs>
좋아요.
농가에서 수확한 홍고추를 이렇게 직접 또 말려서 가지고 오십니다. 홍고추, 건고추 다 매입합니다.
어, 뭐, 빛깔도 좋고, 어, 향, 냄새, 뭐, 이런 거.
첫물은 어두워.
응.
다음 시간에 바로 농가로 가보겠습니다.
어두워?
딸 때 그때.
감사합니다.